투슬래시포의 위즈 슬래시 두 번째 고민은요, 솔지님입니다.
안녕하세요. 아니,
<laughs> 아, 왜 이렇게 걱정스러운 이마를 하고 오셨어요?
그래서 어릴 때부터 하면 더 이상한 거야. 차라리 하지 말자 해서 저는 일단 원래 안 하는 삶을 살았었고 다행히 옆에 누워 계시는 분이 한 분 계시는데 이제 그분이랑 같이 있다 보면 뭐 어디서 뭐 대표님이 같이 식사를 하자 그러거나 어!
네, 네. 어. <laughs> 네. 아, 모임이나 뭐 이런 거요?
아, 이제는 쌩얼의 삶은 좀 버리고 조금은 올려야 되지 않을까?
어.
제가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이 있어서 오늘 이 경쟁률을 뚫고 내가 들어왔어, 내가 들어왔어.
네. 아, 예. 그럼 일단 고민은 들어봤고, 그럼 평상시에 뭐 어떤 거를 가지고 다니시는지.
네.
아, 이게 개인 파우치라고요?
네.
뭐 안 들어있는 것 같은데? 아, 쿠션 하나, 립앤치크 하나, 입술 하나.
난 이렇게 살아요. 끝.
아,
끝. 옷은 맥시멀리즘인데 뷰티는 미니멀리즘. 네.
원래 추구미는 뭐세요?
제 이목구비가 그냥 잘 살게 장점만 살린 담백한 메이크업.
잘 오셨습니다. 지금 저희가 제안하고 싶은 그 아이템이 딱 그거예요.
어, 진짜요?
네. 완전 쌩얼 메이크업 하는 거, 이목구비만 조각하듯이 해서 원래 얼굴을 더 살려서 예쁘게 해주는 거.
어머, 어머, 어머. 나 그럼 또 우리 남편이 나 또 오늘 가만히 놔두질 않겠네.
제가 오늘 우리 솔지님의 메이크업을 딱 요렇게만 해가지고 마무리를 해볼게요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아, 개수 마음에 들어요.
시작! 아, 이건 진짜 해볼만 하다 싶게끔만 제가 해드릴게요.
나 할 수 있다.
네, 이 이목구비의 음영이 그 하얀 파데로 다 가려지는 거예요. 그래서 생얼보다 덜 예뻐 보이는 거예요.
오.
그래서 투명도를 주는 제품을 제가 어, 개발을 한 건데, 스킨 프라이밍 글리머랑 플래시 스팟 컨실러예요.
오.
이렇게 두 가지 제품을 섞을 건데 보세요.
네. 음. 오, 어머, 어머. 혼합 이 회차.
모공도 가려지고 투명도도 주고 피부색 보정도 해주는데 이 레몬색으로 옐로우 중에 제일 밝은 색으로 해가지고 만든 거예요.
저거 일단 장바구니.
관심이 생기고 있죠? 이렇게 막 섞어요. 그다음에
오, 와. 그냥 톤이 약간 혈액순환 되게 잘 된 얼굴이다.
오, 그쵸. 잠 푹 잔 느낌.
오, 네. 네.
아,
와. 아니, 톤이 너무 잘 잡힌다.
음.
옷에도 막 묻은 게 부담스럽고 하잖아요.
맞아요, 맞아요.
그럼 너무 목까지 바른 게 티나는데 얘는 티가 안 나요.
네. 그 축축한 건 바를 수가 없으니까.
그니까요.
여기에다가 원래 쓰시는 쿠션을 제가 살짝만 커버하듯이 얹어볼게요. 그냥 완벽한 베이스가 될 거예요. 이 정도? 음.
음, 내 건데 왜 다르지?
커버할 때만 하니까 또 이목구비가 안 죽죠.
저 음. 그러면 내조의 여왕으로 바꿔주시는 거예요?
내조를 메이크업으로요?
그럼요. 아니 왜냐면 대표님들 딱 근데 그래도 쇼호스트 와이프라고 해서 나왔는데 어, 나도 뭔가를 좀 하고 싶거든요.
어. 아, 아, 근데 그럴 수 있겠다. 네. 아, 그러기에 딱 좋은 아이템들이에요. 너무너무 잘 오셨고, 첫 번째로 이 Erasing Face Cube라는 제품인데 보시면 한쪽은 세팅 파우더여서 유분기 딱 잡아주는 그 파우더, 한쪽은 커버 파우더여서 뭔가 커버하고 싶은데 일일이 가리자니 너무 힘들고 어렵잖아요.
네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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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렇게 쓸 수 있는 이 듀얼 타입 큐브를 사용을 해볼 거고요.
음.
모공이 또 메워지면서 유분기가 싹 잡혀야 되는 부분들이 있어요. 나비존 포함해서 콧대, 외곽은 눌러주고 가운데 광만 남기는 거죠.
음.
눈썹 주변도 약간 눌러줘야 돼요. 이 반대쪽에 커버 파우더로 이제 어디를 하냐면 코에 붉은기 있는 데 있잖아요.
음.
다크를 이걸로 가려주면 또 잘 가려져요. 약간 어둡잖아요.
맞아요.
그럼 눈매가 더 예뻐 보이죠?
어. 그러게.
네.
저기가 잘 홀이 있어서 뭐가 잘 안 먹거든요.
음. 오, 여긴 약간 뭔가 퀭해 보이고 여기는 화사해 보이고. 자, 이 차전 갈게요. 우아하고 이목구비 또렷하고.
만족해.
어, 그거만 사실 원하시잖아요.
<laughs> 맞아요.
어, 핑크색 바르고 싶어요? 핑크색 별로 안 좋아하시죠?
예.
네, 이런 컬러여가지고 이거를 브러쉬랑 같이 이렇게 그냥 두드려서 막 발라요.
음. 음.
이마를 살짝 이렇게 발랐어요.
음.
어.
아, 이걸 다 따로 쓸 필요가 없구나.
네. 그 다음에 코. 여기는 진짜 쿠션 바르고 딱 나온 사람. 여기는 뭔가 한 사람.
음, 나 좀 할 줄 알아 보이기 시작하는 것 같아.
또 눈두덩이에도 이 블러셔를 발랐어요.
음.
근데 이 정도 섀도우 어떠세요?
아, 너무 좋죠.
걸로 하자. 아.
제가 딱 원하는 깔끔함이에요.
어, 이번에는 토너 파우더랑 하이라이터가 이렇게 화이트로 있어요.
어.
앞조명 켜주는 것 같은. 이 여기가 이렇게 입체감 때문에 확 들어가 보이거든요. 이 앞볼이.
오, 와. <laughs> 진짜 신기하다.
그죠? 팔자 라인도 이렇게.
하이라이터로 리프팅 느낌이 있구나.
네, 이렇게. 이 눈두덩이 중앙을 약간 밝혀주면 입체감 있는 느낌이 더 살아나는 거죠. 이제 콧대는 원래 높아서 많이 하지 않고 그냥 그리고 하이라이터를 이렇게 조그마한 브러쉬에서 진짜 여기 얇게 한 줄 그었거든요. 이게 너무 예쁘거든요.
네. 어머 어머 어머, 이거 딱 요 정도 하고 싶어요.
그쵸?
네.
그 다음에 솔지님, 이거는 약간 top coat처럼 원래 바르는 입술 색깔 위에다가 살짝만 얹어주면 되게 분위기 있고 입술 마르지 않고 주름 사이사이를 좀 메워줘요.
어. 어, 어, 색이 더 깊어진다.
음.
어, 너무 신기하다. 블랙을 발랐는데 어떻게 이렇게 깊어지냐?
<laughs> 투슬래시포의 베이스 제품들로만 완성한 솔지님도 너무너무 청순하고 예쁘지만 베스트 아이템으로 완성한 솔지님은 또 너무 우아하죠.